안녕하세요. 안현정쌤이에요. 몰랐을 때는 몰라도 알고 나서는 꼭 써보고 싶은, 친구들에게 보여주면 뭔가 인싸가 될 것 같은 그런 꿀팁을 선생님이 알려주고 같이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꿀팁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 꿀팁은 바로 과자 봉지 접는 법입니다. 물론 과자를 한 번 오픈하면 남은 가루까지 진공청소기처럼 탈탈탈 털어주는 게 인지상정이긴 하지만 또 여러 가지 과자를 한 번에 조금씩 맛보고 싶기도 하고 급하게 과자 섭취의 기쁨을 잠시 멈춰야 될 상황이 오기도 하잖아요.
쌤, 강의 찍으셔야죠.
도구를 이용하여 과자 봉지를 밀봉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번에는 도구 없이 간단하게 과자 봉지 밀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먼저 과자 봉지를 접어주세요. 앞쪽을 이렇게 접어주고, 자, 그리고 뒤쪽을 돌리면서 접어줍니다. 자, 요 정도 접은 다음에 요 모서리 뒤집어서 모서리를 이렇게 안으로 넣어줘요. 자, 요렇게 하면 완전히 밀봉이 돼요. 어때요? 참 쉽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삭한 과자를 즐겨보세요. 두 번째 꿀팁은 배달 음식 비닐 뜯기입니다. 요즘 배달 음식 정말 많이 시켜 먹잖아요. 집에서든 밖에서든. 그런데 국물이 있는 음식 같은 경우는 비닐 뜯다가 국물이 튀기도 하고 뜨거운 음식은 습기가 있어서 물이 튀기도 해요. 또 비닐을 뜯다가 비닐이 음식 안에 빠져버리면 처치가 곤란해지죠. 이것도 정말 간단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양쪽을 칼로 쫙 쫙 뜯어주시고 손에 묻지 않게 집어주도록 할게요. 한쪽을 잡고 쫙! 너무 깔끔하게 해결이 되었죠. 그리고 마지막! 이건 진짜 내가 아무도 안 알려주는 건데 공개하는 거예요. 내가 조카가 있어서 사용한 방법인데요. 해변이나 공공장소에 놀러 갔는데 핸드폰이나 지갑 같은 귀중품을 들고 다닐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물론 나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믿고, 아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사람의 양심을 믿지만 이게 또 약간 꺼림칙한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이때 무슨 방법을 쓰냐면 짜잔! 기저귀입니다. 이 기저귀에 귀중품을 넣는 거죠. 자, 일단 반지, 시계, 너무나도 소중한 나의 핸드폰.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줄게요.
짜잔! 깜짝 같죠? 이렇게 잘 밀봉을 해주면 절대 아무도 이 귀중품 보관함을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마저도 미덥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먹다 남은 초콜릿 있죠? 선생님은 새 초콜릿이 있어요. 이걸 살짝 문질러 주세요. 더운 여름에는 그냥 이렇게 살짝 올려만 두셔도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정말 손대고 싶지 않은 비주얼이죠? 자, 이렇게 선생님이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어떤 내용이 가장 재미있었는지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감기, 폐렴도 유행이라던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또 너무 집에만 있지 말고 운동도 좀 하시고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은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갑자기 생각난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버스 많이 타고 다니시잖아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내 샴푸 향이는 아니고 버스가 아무리 흔들려도 안정감 있게 이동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답니다. 바로바로 뚫어 뻥! 의자가 없어서 서서 가실 때 천장에 이렇게 꽉 붙여주면 죄송합니다. 안녕.